너무 폭신폭신하니 좋네요.
어깨가, 그쵸? 향기도 맡아보세요.
고무 냄새. <laughs> 안녕하세요. 떴다 고실장입니다. 여기 위에 간판 보이시죠? 숲속 공방에 찾아왔습니다. 이곳 숲속 공방에서는 어떤 원데이 클래스를 할 수 있는지, 또 어떤 것들을 배워갈 수 있는지 선생님이랑 다양한 얘기 인터뷰 나눠보겠습니다. 출근!
네, 일산 서구에 위치한 숲속 공방을 운영하고 있는 김정란입니다. 만나서 반갑고요. 이렇게 버려지는 캔 활용해서 이렇게 캔 아트라고 해요. 그 다육이를 이용해서 또 작품을 또 만드는, 또 스티로폼 활용해서 이렇게 멋진 작품도 만드는, 또 싱그러운 또 향기 나는 저기 테라리움, 그 스칸디아 모스라고 모스 활용해서 이렇게 귀엽고 앙증맞은 화분을 만들어 봤고요. 자, 이렇게 보여지는 저 배경에 자, 미니어처를 제가 중점적으로 자, 연구하고 또 작업을 하는 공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. <laughs> 전에 했던 직업이 신경을 많이 쓰고 또 아침에 일어나면 머리카락이 한 움큼 한 움큼 빠질 정도의 그런 직업을 가졌었는데, 제2의 직업을 제가 좋아하는 걸 선택해야 되는데 과연 어떤 걸 선택을 할까? 제가 손으로 꼼지락꼼지락 하는 걸 좋아하거든요. 그래서 과감하게 도전했습니다. 제가 이제 작품을 만들다 보면 이렇게 이제 그 손님들이 방문을 하셔요. 이렇게 알록달록 만드는 걸 좋아하시기 때문에 들어오시는 거거든요. 그러면 이제는 또 이제 같이 만들어 보기도 하고 또 아이들 얘기도 하게 되고, 예, 그런 소소한 행복? 공방 자체는 제가 좋아서 하는 거지 내가 요거를 해서 수입을 많이 생기면 더 좋겠죠. 근데 그다지 그렇진 않아요. 대신에 나를 많이 알려야 되겠더라고요. 저도 이제 작년에 오픈했기 때문에 열심히 뛰고 있습니다. <laughs> 이 공방을 운영하면서 나는 큰 돈 벌 거야 라고 시작하시면 실망도 커요. 그리고 빨리 접게 돼요. 단지 즐겨야 돼요. 어차피 공방 운영하시는 분들은 기본적인 마음이 그래요. 내가 좋아서 하는 걸 뭐. 그거면 됐죠 뭐. <laughs>
오늘은 어떤 수업을 진행하는 거죠?
오늘은 트레이를 이용해서, 그쵸, 그쵸.
액자 형식이 되겠네요. 스칸디아 모스로 만드는 액자 체험 시작해 보겠습니다. <laughs> 선생님, 이게 뭔가요?
이거 스칸디아 모스라고 그 산타 할아버지 그 친구 있죠. 술록이 먹는 이끼거든요.
아, 술록이 먹는 이끼예요?
먹는 이끼인데 여러 가지 색깔을 입힌 거예요. 향기도 맡아보세요.
고무 냄새.
<laughs> 좋은 향기 난다. 그러지? 염색 냄새. <laughs> 나무 모형을 내가 어떻게 만들 건지.
동그랗게 해보고 싶어요.
동그랗게?
하늘색이니까 좀 동그랗게 해가지고 맛있는 솜사탕처럼.
아, 그래요?
<laughs> <laughs>
아유, 무조건 먹는 걸로만. <laughs>
이쁘죠?
이쁘죠?
여기다 써야 되겠다. 얼마나 가는지. <laughs> 짜잔!
기다리라.
<laughs> 예쁘죠? 이제 거의 다 완성돼 가고 있는데 너무 예쁘네요.
얼마나 가는가 보자. <laughs> 내솔 흙이 우리 그 종이컵으로 3컵이면 물은 2컵 조금 안 되게 딱 좋거든요. 야, 끈적끈적한 작품하기 딱 좋아요. 이렇게 흘러내리지도 않고 일반 흙보다 그냥 심으면 그 식물들이 영양을 충분히 먹고 쑥쑥 자라고 있답니다.
이 조화도 잘 나오네요. <laughs> 진짜 같이.
어우, 조화가요. 생화만큼 비싸요.
오. 아, 이쁘다. 완성! 짜잔! <laughs> 자, 오늘 떴다 고실장 이렇게 작품 완성했습니다. <laughs> 이렇게 가족들끼리 와서 직접 만들어 보는 것도 추억이 있을 것 같고, 연인들이나 아니면 학생들도 이렇게 만들어 보면 좀 추억이 될 것 같아요.
네. 네네네네. 네.
숲속 공방에 와서 무엇을 배우고 싶거나 아니면 이런 멋진 작품들을 구매할 수 있는 온라인이 있나요, 혹시?
네이버 카페예요. 그 GP식물에서 숲속 공방으로 들어오시면 작품 여러 가지 볼 수도 있고요. 구매도 가능하고 또 방문해서도 체험 같이 해요.
네, 여기 위에 제가 링크 걸어드리고요. 저희 댓글에도 링크 남겨놓겠습니다. <laughs> 자, 오늘도 너무 고생 많이 하셨고요.
반가웠습니다.
자, 고실장 퇴근하겠습니다.
네. 퇴근하십시오. <laughs>
<laughs>